자, 우리 육 장 여러분들, 우리 세금과 관련된 부분에 우리가 진단 체크포인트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세금 문제도 어, 세 문제는 출제합니다. 그래서 세 문제 출제하는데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잘 정리를 하셔가지고 대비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어, 우리가 기출문제 중심으로 어, 이렇게 많이 좀 풀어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본 교재 왼쪽 오른쪽 날개에 있는 거, 그리고 어, 중요한 내용들, 함정 지문들 이렇게 어, 정리되어 있는 부분들을 잘 눈여겨보시면은 어, 우리 그 범주 내에서 시험 문제 나올 거예요. 자, 우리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자, 국가의 사회보장제도로 모든 위험보장이 가능한 상황이므로 생명보험 세제 혜택이 필요하다라고 되는데, 우리 국가에서 사회보장 서비스가 너무 미미하죠. 그리고 국가 재정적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풍족한 우리가 사회보장을 하지 못하니까 어, 개인적으로 우리가 민영보험, 생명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는 거고, 자, 가입을 독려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뭔가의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혜택을 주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생명보험 세제 혜택이 필요한 거예요. 자, 우리 이 번. 자, 일용 근로자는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됐는데, 첫 번째 이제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와 관련된 부분이 있죠. 어, 우리 이제 보장성 보험료 어, 세액공제의 대상자는 여러분들 근로소득자예요. 어, 근로소득자만 대상이 되는 거지, 어, 개인사업자, 연금소득자, 그리고 근로소득자라고 해도 여러분들 일용 근로자는 제외됩니다. 그래서 일용 근로자 포함된다라는 말 나오면 틀린 말이다. 자, 우리 삼 번. 태아를 피보험자로 하는 일반 보장성 보험료는 세액공제 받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태아는 안 된다라고 했죠, 여러분들. 자, 우리 사 번. 퇴직연금 계좌로 확정기여형, 확정급여형, 그리고 개인형 퇴직연금 모두 어, 세액공제 대상의 연금 계좌에 해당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두 번째로 이제 연금 계좌 세액공제죠. 연금 계좌에서 이제 어, 돈을 이제 납입한 금액에 대해서 여러분들 세액공제 해주는데, 이 연금 계좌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어, 연금저축 계좌와, 그쵸? 그리고 어, 퇴직연금 계좌가 있는데, 요 퇴직연금 계좌 중에서는 여러분들 확정급여형, 확정기여형, 그리고 개인형이 있지만 어, 단, 어, 확정급여형은 어, 제외된다 이렇게 했죠. 왜 그러냐면 어, 우리 근로자가 추가적으로 납입하는 보험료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연금 계좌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래야지 맞겠죠. 자, 우리 오 번. 자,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으로 매월 백만 원의 보험료를 십일 개월, 십이 개월간 납입하고, 자, 마지막에 이제 오백만 원을 추가적으로 납입한 경우에는 그 오백만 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추가분에 대해서는 보험차익 비과세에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돼 있는데, 자, 우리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과 관련된 부분들은 여러분들, 어, 뭐예요? 월 평균 백오십만 원 이내로 이제 가입을 해라라는 거죠. 이거의 의미가, 의미가 평균 개념인 거지 실제 납입액 의미는 아니에요. 그러면 일 년 동안 여러분들 백만 원씩 냈으니까 이제 천이백만 원 냈죠. 천이백만 원에 추가적으로 오백만 원 더 냈으니까 쭉 천칠백만 원 낸 거예요. 천칠백만 원을 여러분들 십이 개월로 나누면은 우리 여러분들 백오십만 원이 채 안 돼요. 천팔백만 원이 백오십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백오십만 원, 어, 이내이기 때문에 백오십만 원 한도까지 여러분들, 어, 다 우리, 음, 비과세 혜택을 주게 되, 되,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포함돼 가지고 비과세 혜택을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육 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연금저축 보험차익은 연금소득에 해당된다. 연금저축은 여러분들, 음, 연금저, 아, 저축성 보험, 보험차익은 연금소득에 해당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저축은 이자예요, 여러분들. 자, 우리 칠 번. 집합투자기구로부터 이익은, 어, 배당이죠. 예, 집합투자기구는 펀드니까. 자, 우리 팔 번 보겠습니다. 자, 장애인을 피보험자로 하는 보험의 보험금은, 어, 연간 사천만 원까지 증여세가 비과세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다 맞는 표현인 것처럼 보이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어, 장애인을 여러분들, 장애인을 보험 수익자로 지정을 해야 돼요. 그러면서, 어, 연간, 어, 사천만 원까지, 어, 사천만 원까지 뭐가, 어, 증여세가 비과세되는 거예요. 증여세, 어, 비과세. 이게 바로, 음, 특, 장애인 특례 기준인 거죠. 그래서 피보험자가 아니고 수익자이어야 된다. 자, 우리 구 번. 자, 금융소득 종합과세 판정 기준금액은 이천만 원이죠. 천만 원이 아니고요. 자, 우리 현행 상속세와 증여세의 최고세율은 여러분들, 어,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자, 우리 십일 번. 금융재산 상속공제 한도 금액은, 어, 이억이죠. 이억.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정리하셔도 돼요. 어, 이상하게 금융소득 종합과세 그리고 금융재산 상속공제. 자, 금자가 들어가는 말. 어, 그거는 다, 어, 이자 돌림이 많더라라는 거죠. 어, 금자에 이자랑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여러분들, 어, 이자로 기억을 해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 우리 십이 번. 자, 소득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종합소득 과세표준 곱하기 세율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니죠, 여러분들. 여기, 어, 소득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소득금액은, 어, 소득에서 어, 각종 필요 경비, 비용들을, 어, 차감한 것을 이제 소득금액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우리 여러분들 세액, 산출세액이라고 하는 것은, 산출세액이라고 하는 것은, 어, 과세표준에서, 과세표준에서, 어, 곱하기, 어, 세율을 적용한 것이 바로 산출세, 즉, 어, 과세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했으니까 여러분들 세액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게 소득금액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십삼 번 현행소득세법은 여러분들 열거주의 과세죠. 순자산 증가세는 법인세에서 쓰는 거예요. 자, 우리 십사 번 종합소득 외에 양도소득, 퇴직소득은, 어, 분리과세 소득이다라고 돼 있는데, 우리 소득세는 여러분들, 어, 종합소득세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어, 퇴직소득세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양도소득세라는 것을 이렇게 세 가지를, 어, 열거하고 있죠. 자, 그 말은 뭐냐면은 우리 종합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이자, 어, 배당, 그리고 사업, 근로, 어, 연금, 어, 기타 소득의 여섯 가지 소득을 일 년치 합산해서 과세하는 건데, 자, 요 두 소득은 여러분들 일 년간의 소득이 아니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종합소득에 합산되지 않고 별도로 분리과세되는 게 아니고 분류과세되는 거죠. 분리가 아니고 분류.
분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원천징수했다는 얘기예요. 즉 뭐예요? 월급 받을 때 세금 떼고 받죠? 분리하고 세금을 떼고선 세후 금액을 받는다. 이걸 분리라고 하는 거지 이렇게 구분해서 과세한다 그 얘기가 아니에요. 구분해서 과세한다는 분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다음 십오 번. 자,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의 합계금액이 연간 사천만 원 이하인 경우는 분리과세로 과세가 종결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금융소득 우리 종합과세 판정기준 금액은, 어, 사천만 원이 아니고 이천만 원이다. 자, 우리 십육 번 연금계좌에서 수령하는 연금소득으로서, 자, 연금 수령일 현재, 자, 팔십 세 이상인 경우에는 얼마죠? 어, 우리가 오십오 세부터 칠십 세, 어, 미만은, 어, 오 퍼센트, 칠십 대는 사 퍼센트, 팔십 대 이상은, 어, 우리 삼 퍼센트죠. 삼 퍼센트. 자, 우리 십칠 번. 자, 연금의, 어, 연금보험의 연금액은 연금소득으로 보며 연금계좌의 연금액은 이자소득으로 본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연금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저축성 보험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저축이니까 이자로 보는 거고요. 연금계좌는, 그렇죠? 연금계좌 세액공제, 우리가 세, 세법상 적용되는 거예요. 이것들은, 어, 나, 납입할 때, 납입할 때 세액공제 받고요. 그리고 운용할 때는 세금 효과가 없고, 나중에, 어, 수령할 때, 수령할 때는 여러분들, 어, 연금소득으로 봐서 연금소득세를, 어, 과세해요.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이해하시죠? 자, 다음 여러분들 우리가 십팔 번 사적 연금 분리과세 기준 연금소득은 연간 천팔백만 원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제 분리과세, 선택적 분리과세 판정 기준 금액은 천이백만 원이에요. 천이백만 원. 천팔백이 아니고요. 자, 우리 십구 번. 자, 금융소득 종합과세에서 금융소득에는 비과세, 분리과세 소득도 포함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비과세라든지 분리과세 되는 거 다 빼고 나머지 소득을 기준으로 이천만 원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포함되는 게 아니고요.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 이십 번. 자, 금융소득 종합과세 과세 여부는 부부합산 기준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니죠. 개인별이죠. 자, 우리 이십일 번. 자, 보험설계사가 받는 소득은 무슨 소득일까요? 사업소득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십일 번 지문하고 저 위에 육 번하고 칠 번 지문이 일, 이, 삼 이렇게 섞여가지고 시험 문제 자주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여러분들 이십이 번. 자, 보험설계사의 사업소득 금액은 해당 과세기간에 지급하는 수익금액에서, 어, 소득, 사업소득의 기준경비율을 곱한 금액이다라고 돼 있는데, 자, 한번 봐보시죠, 여러분들. 어, 여기서 볼게요. 어, 우리 이제 우리의 사업하실 때 여러분들 사업소득금액, 이 소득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벌어들이는 총, 어, 연봉이 있겠죠. 총 수입금액, 총 수입금액에서 경비를 뺀 거죠. 그런데 우리는 장부를 써야 되는데 간편장부 대상자는 경비율로, 경비율로 우리 이제 뭐 육십팔 퍼센트, 뭐 예를 들어서 어, 육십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경비율로 인정을 해줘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소득금액은 어떻게 계산될까요? 어떻게 해요? 이 내가 받는 총 소득에서 곱하기, 음, 일 마이너스, 어, 육십팔 퍼센트 경비를 뺀 거. 자, 요거 일 마이너스 육십팔 퍼센트가 여러분들 경비율이에요? 아니죠? 어, 일 마이너스 경비율인 거죠? 이 말은 뭐예요? 어, 소득률이에요. 이거는.
여기 육십팔 퍼센트 요거만 경비율인 거죠. 기준 경비율. 그래서 어, 경비율을 곱해가지고 소득금액을 계산한다라고 하면 틀리겠죠. 소득률을 곱해가지고 소득금액을 구하는 거예요. 자, 이십삼 번. 자, 보험설계사는 직전연도 수익금액이 여러분들 일억 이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간편장부 대상자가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간편장부 대상자는 여러분들 첫 번째 신입설계사, 그리고 두 번째, 어, 경력설계사라고 해도 여러분들 직전연도 수익금액이 칠천오백만 원 미만인 자예요. 자, 우리 여러분들, 어, 원천징수세율은 삼 퍼센트죠. 오 퍼센트가 아니고. 그게 이제 마지막 이십사 번 문제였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어, 세금과 관련된 주요 키워드 중심으로 봤는데 쭉 정리를 해보니까, 어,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 연금계좌 세액공제, 그리고 뭐예요? 어, 저축성 보험 보험차익 비과세, 그리고, 어, 금융소득종합과세, 그리고 금융재산 상속공제, 그리고 여러분들 뭐예요? 우리의 설계사 세제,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굵직한 테마들이더라라는 거예요. 그거 이외에도 몇 개 더, 어, 교재에 있는 내용들 여러분들 정규 강의 시간에 다 설명드렸죠. 자, 이런 내용들 보완하셔가지고 정리하시면은 충분하게 세금에 대해서도, 어, 시험 문제 대비가 되는 거예요.